시월 십일 새벽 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제오 년에 애굽왕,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여러분, 인생길에는요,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습니다. 개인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사 장에 <clears throat> 등장하는 이 르호보암 왕은요, 어, 그에게도 인생의 오르막길이 있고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오르막길, 그가 왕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오르막길의 인생이 역대하 십일 장에 가보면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는 정치를 참 비교적 잘했어요. 남북으로 나라가 분열됐지만 그는 나라 정치를 좀 잘했거든요. 역대하 십일 장에 가보면 열다섯 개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했다. 뭐 이것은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만 남북이 이렇게 견고한 성읍을 건축했어요. 이건 비슷해 보여요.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 성읍들의 대부분을 남쪽 애굽의 접경 지역과 블레셋 국경 지역에만 건설했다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입니까? 북이스라엘을 적대 관계로 보지 않고 언젠가는 다시 하나가 될 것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게 좀 다른 점입니다. 또한 전국에 흩어져 있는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르호보암에게 다 돌아왔어요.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그 직위에서 해임하고 대신 우상 만들고 우상 숭배하는 일들을 위해서 자기가 임의로 제사장들을 보통 사람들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업이 없어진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르호보암에게 돌아온 거죠. 그리고 그 이후 삼 년 동안 르호보암을 도와서 다윗과 솔로몬이 행했던 그 길, 선한 길, 신앙적인 그러한 길로 강성한 나라를 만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르호보암의 오르막길 이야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요, 르호보암의 내리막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악을 행하면 멸망시켜야 되는데 여기는 뭐라고 그랬냐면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다 그랬어요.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노엽게 한 일이 우상숭배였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르호보암도 여로보암과 똑같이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죄에 대한 처리 방식이 달랐어요. 열왕기 기자는요, 앞에 부분에서는 여로보암의 죄를 말하면서 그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르호보암의 죄에 대해서는 버렸다는 말이 없고요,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 이렇게만 말했다는 겁니다. 똑같은 우상 숭배의 길을 걸었는데 한쪽은 버렸다 그러고 한쪽은 노여워하기만 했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후에 남북 이스라엘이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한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다시 아스, 아시리아로부터 포로로 잡혀간 그곳으로부터 다시 귀환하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남유다는 칠십 년 만에 조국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똑같이 죄를 졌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버리시고 역사 속에서 그 자취를 감췄지만 남유다는 칠십 년 만에 고토로 귀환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의 성취입니다. 거기 보면 이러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이룬 거예요. 하나님이 남북 이스라엘을 다루시는 방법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토기장이가 그릇을 구워낼 때에 하나는 귀히 쓸 그릇으로 다른 하나는 천히 쓸 그릇으로 만드는 주권이 있는 것과 같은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또 흥미로운 게 뭐냐면 여로보암의 범죄를 기록한 다음에 르호보암의 범죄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런 거죠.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의 거울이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먼저 보여주시면서 남유다에게 너희는 정신 차리고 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를 기대한 겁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여호와 보시기에 똑같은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도 세웠음이라 한 것을 볼 때에 남북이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울을 통해 남유다의 모습을 보여주셨지만 남유다는 깨닫지 못한 겁니다. 우리는 로마서에 기록된 이런 말씀을 기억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로마서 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마엘에 있지 않고 이삭에 있었다. 하나님의 관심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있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외모가 출중했던 이새의 장남 엘리압을 택하지 않고 목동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여러 명 아들들 가운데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는 오늘 르호보암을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르호보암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냐면 거울을 보지, 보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는 마흔한 살의 왕위에 올라서 십칠 년을 다스렸는데 하나님은 르호보암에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우상숭배에 빠져서 아들이 죽고 그의 왕위가 끊어지는 그러한 심판을 보게 하셨음에도 여전히 여로보암의 죄의 전철을 밟는 거예요. 사람이 참 미련하죠. 앞사람이 잘못하는 것을 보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잘못한 것을 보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람은 본대로 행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지 않고요, 내 눈으로 본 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행하는 게 얼마나 나에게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 가보면 바울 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과 원망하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던 사람들이 멸망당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일을 기록한 이유를 뭐라고 그랬어요? 말세를 만난 우리, 우리들에게 본보기가 되고 깨우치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십이 절에 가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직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들, 너희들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거울을 보고 깨달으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르호보암에게 여로보암은 거울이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르호보암은 거울을 거울로 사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남유다를 사랑하셨지만 그들의 범죄에 대하여 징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르호보암 왕 오 년에 애굽의 시삭이 예루살렘을 공격했어요. 이 전쟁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빼앗기게 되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솔로몬이 만든 금, 금 방패를 빼앗겼어요. 솔로몬의 금 방패는요, 나라의 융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물건이에요. 열왕기상 십 장에서 솔로몬은 금으로 금 큰 방패 이백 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어 레바논 궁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양의 금으로 솔로몬이 얼마나 부자였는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이 방패 아닙니까? 금으로 만든 거. 이 엄청난 금은요, 르호보암에게 있어서 할아버지 다윗이 모아 놓은 것이고 계속 아버지 솔로몬이 모아 놓았던 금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뺏긴 거예요. 여러분, 금 방패는 어떻게 생각해 보면 르호보암에게 자존심 같은 거예요. 그렇죠. 애굽왕 시삭이 이걸 공격해서 성전에 있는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을 빼앗을 때에, 그걸 빼앗길 때에 르호보암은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 르호보암은 금 방패 대신에 놋 방패를 만들어 자신이 왕궁에 출입할 때 사용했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금 방패 대신에 놋 방패를 들고 다녀야 했던 르호보암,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는 얼마나 마음이 상했을까요?
신하들이 이것을 바라보고 백성들이 바라보면서 금방패를 들어야 될 솔로몬 르호보암이 놋방패를 들고 성전에 들어가 올라가는 모습을 백성들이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리막길 인생을 걷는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도 금방패를 들고 다닐 때가 있고요, 놋방패를 들고 다닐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혹시 우리가 놋방패를 들었다고 수치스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놋방패를 들고 다니고 그걸 바라보면서 감사해야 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놋방패라는 말은요, 아직은 희망이 있다는 말이에요. 놋방패는 아직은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고마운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놋방패는 아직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금방패를 빼앗긴 르호보암이 놋방패를 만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놋방패를 만든 이야기를 마치자마자 르호보암의 죽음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열왕기서 기자는요, 르호보암이 놋방패를 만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사실 여로보암도 그 부분이 아쉬웠어요. 그래서 아들이 죽은 이후에 회개하고 돌이켰어야 했어요. 아들이 질병에 걸렸을 때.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르호보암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금방패를 빼앗겼, 빼앗겼으면 그걸 깨닫고 우상숭배로부터 돌이키는 회개의 운동이 일어났어야 하는데 그는 회개하지 않고 금방패 대신에 놋방패를 만들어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이것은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놋으로라도 방패를 만들어 자기를 막아보겠다는 것 아닌가 하는 겁니다. 금방패를 빼앗길 때 놋방패를 만드는 그러한 생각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어야 맞아요. 여로보암의 이야기와 얼마나 똑같습니까? 르호보암은 결국 돌이키지 않았다는 점에서 여로보암과 똑같았던 것이에요. 금방패를 빼앗아 가시면 놋방패를 만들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에 있어서 오르막길이 있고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금방패를 들 때가 있고 놋방패를 들 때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금방패를 들다가 놋방패를 들 때는 왜 이것을 들어야 하는지 생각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인생에 있어서의 모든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있어야 되는지를 돌아보며 다윗의 길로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 있는 말씀을 듣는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인생의 오르막길에 있든지 내리막길에 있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